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지내셨죠? 수요 저녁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이백육십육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을 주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봉독하겠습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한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은 이제 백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지혜로운 삶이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을 말씀을 가지고요. 지혜로운 삶은 공의를 왜곡하지 않는 삶이다. 지혜로운 삶은 바른 길로 가도록 견책하는 삶이다. 지혜로운 삶은 지혜를 따라 말하고 행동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은 또한 지혜로운 삶이 어떤 것인지 함께 더 나누겠습니다. 오늘 백여덟 번째로요. 잠언 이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는요. 첫째로 지혜로운 삶은 철저하게 준비하며 성실하게 사는 삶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을 봉독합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아멘. 이 이십칠 절에서 보시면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라고 했어요. 여기서 이제 밖에서 다스린다 라는 것은 이 바깥에서 해야 할 일을 마무리해 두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는 일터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 등 사회활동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또 이 밭에서 준비한다는 것은 농사일에 충실하여 경제적인 준비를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을 세운다는 것은 결혼하여 가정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본절은 먼저 경제적인 준비와 아울러 사회적으로도 필요한 모든 여건을 갖춘 후에 결혼하여 가정을 세울 것을 교훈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역으로 해석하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지도 않은데 결혼함으로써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는 당시 결혼 풍습 중에 신랑이 신부의 가족에게 줄 지참금을 준비하기 위해 많은 돈이 필요했음을 반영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관습이 아니라도 결혼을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결혼이란 이제 성인으로서 부모로부터 독립하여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 서로의 인생뿐 아니라 태어날 후세들의 삶까지 책임지는 막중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결혼이 인륜지 대사로서 사회적인 그런 공적 활동의 시작임을 생각한다면 이 본절의 말씀은 단지 결혼뿐만 아니라 사업이나 정치 등의 인생의 모든 중요한 활동에 있어서도 먼저 충실히 준비한 후에 시작할 것을 교훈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철저하게 준비하고 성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단순한 원칙조차도 망각하고 욕심만 앞세운 무책임한 결정으로 자신은 물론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과 고통을 안겨줄 때가 있어요. 본문이 말씀하고 있듯 결혼의 문제만 해도 그렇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경제적인 면뿐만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으로 미숙한 상태에서 감정이나 욕정을 따라 결혼함으로써 여러 심각한 문제들을 일으키곤 합니다. 결혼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그 자신의 경제적 능력이 아직 부족한데도 다른 사람들이 누리는 것을 다 누리고 그 이상의 것을 소유하려는 무책임한 욕심은 수많은 사람들을 신용불량자로 만들어버렸고 젊은 나이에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부채를 안고 살아가야 하는 전과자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인간의 무책임함과 분에 넘치는 욕심과 사행심에 관해 교훈을 주고 있는 그래서 이 말씀입니다. 준비 없이 욕심만 내면 결코 이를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욕심만 내고 자기 형편을 돌아보지 못하는 자는 이를 성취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치와 치욕의 자리에 이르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교훈을 따라 목표한 것을 이루기 위해 철저히 계획하고 이를 위해 성실히 일함으로 목표한 것을 이룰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모든 성급함과 분에 넘치는 욕심과 사행심을 버리고 성실히 행하여 땅의 일이든 영적인 일이든 언제나 성공을 거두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은 철저하게 준비하며 성실하게 사는 삶입니다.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삶은 거짓 증언을 하지 않고 사는 삶이에요. 잠언 이십사 장 이십팔 절을 봉독합니다. 너는 까닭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내 입술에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아멘. 이 이십팔 절을 다시 보시면요. 너는 까닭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까닭 없는 것은 아무런 이유나 근거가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는 상대를 해치려는 목적으로 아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적인 이해관계나 원한 때문에 재판석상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 본문은 이를 경계하며 금지하고 있는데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거짓 증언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만 하는 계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계명인 이 십 계명의 제구 계명을 정면으로 짓밟는 행위 때문, 행위이기 때문이에요. 또한 이 거짓 증언하는 것은 죄 없는 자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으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원래 살인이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피를 흘리는 것으로 그 자체로도 무거운 죄인데 하물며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은 더더욱 용서할 수 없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무죄한 자의 피를 고의적으로 흘린 자는 도피성에 피했을지라도 긍휼을 베풀지 말고 끌어내어 죽이라고 신명기에 보면 명령하여 주셨어요. 따라서 거짓 증언에 의해 상대방이 살인죄의 형을 받아 죽었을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설령 그보다 가벼운 형벌을 받았을지라도 이는 역시 같은 맥락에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또한 재판은요, 비록 겉으로는 사, 사람이 하는 것이나 궁극적으로는 그러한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대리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여호사밧도 재판하는 자들을 불러 이를 주지시키며 공정한 판결을 하도록 명령한 것이 역대하에 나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재판에서 거짓 증언을 하여 재판관을 속이는 것은 곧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와 다를 바 없는 무서운 죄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요. 또 이 거짓 증언은요, 인간의 실정법상으로도 무거운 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재판에서 이 증언은 판결에 결정적인 역할을 미치는 법인데, 이러한 거짓 증언은 실체적 진실과 공정한 판결을 생명으로 하는 재판을 오도하게끔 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더구나 재판은요, 사적 사건과는 달리 사회적으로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는 공적 사건일 뿐 아니라 판례라는 형식으로 이후의 재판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치고 재판석상에서의 위증죄를 가볍게 처벌하는 나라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이웃을 해치려는 목적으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은 자기의 이해관계나 감정을 풀기 위해 공권력을 속이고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관점에서도 위증죄는 무거운 죄예요. 범죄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보면 무고한 거짓 증언으로 죄 없는 자를 해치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거짓 증인이 얼마나 가증하고 무서운 죄인지를 알아야 돼요. 즉 이들에게는 긍휼 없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절대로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단 공적인 증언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이웃에 대한 무고한 험담이나 풍설을 퍼뜨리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돼요. 오직 아름답고 덕스러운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웃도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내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은 거짓 증언을 하지 않고 사는 삶입니다. 세 번째는 지혜로운 삶은 선으로 악을 갚고 사는 삶이에요. 잠언 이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너는 그가 내게 행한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라고 했어요. 즉 누군가로부터 어떤 상처나 피해를 입었을 경우 똑같은 모습으로 복수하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구약 성경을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와 같은 예컨대 탈리오 법칙 혹은 동해 보복법이 있습니다. 이 법은 피해자가 받을 피해 정도와 동일한 손해를 가해자에게 내리는 보복 법칙입니다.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법칙이 있어요. 성경에도 출애굽기에 이십일 장에, 레위기 이십사 장에, 신명기 십구 장에도 나오는 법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혹자는 이를 두고 분명히 이러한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절에서 이를 금지하는 것은 모순이 아니냐고 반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율법에 규정된 이 탈리오 법칙 혹은 동해 보복법은 일반적인 법적 원칙을 규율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생 동안 법원을 출입하며 수많은 소송 사건을 지켜본 어느 분의 말처럼 인간의 내부에는 뿌리 깊은 증오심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 대부분 누군가로부터 피해나 상처를 입을 경우 거의 무의식적으로 분노와 함께 복수하려고 하는 마음을 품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분노와 복수의 마음은 그가 당한 만큼이 아닌 거기에 몇 배를 더하여 갚아주어야 마음이 풀리는 경우가 다반사라는 거예요. 이러한 인간의 마음은 당시 이스라엘 사회뿐 아니라 주변 나라에 끊임없는 피해 보복을 가져왔고 그 결과 죽고 죽이는 살육이 끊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적 차원에서 법으로 자신이 당한 것, 그 이상의 보복을 금하고 엄중히 경계하였던 것입니다. 때문에 이를 신앙적 원칙이나 규율로 생각하고 사적인 관계까지 무분별하게 적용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율법이 성도에게 요구하는 올바른 자세는 이미 구약에서조차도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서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규정하고 있듯이 인내와 또한 참고 사랑으로 정말 주 안에서 용서하고 원망하지 아니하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본문은 바로 이러한 율법의 정신에 근거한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말씀을 실제 생활에 그대로 실천하기는 대단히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기심과 자존심이 있어가지고요. 누군가로부터 물질적 피해뿐만 아니라 모욕과 같은 정신적 상처를 받은 경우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게 됩니다. 즉 의도적이든 아니든 복잡한 이해관계로 얽혀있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부터 피해를 입었을 경우 그에 상응하는 피해를 입혀야 마음의 위안이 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고 그 앞에서 조롱하는 자들조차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위해 중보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인간의 본능적 단계를 넘어 악조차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진정한 성도가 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만 어찌하든지 인간적인 감정을 누르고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원수까지도 품고 사랑하여 온 힘을 다해서 용서하고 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악조차도 선으로 갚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아울러 그자가 진정한 악인이라면 원수 갚는 일은 내게 있다고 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더욱 철저히 심판하여 주실 것을 믿고 맡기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러분, 지혜로운 삶은 선으로 악을 갚고 사는 삶입니다. 주님 모습 본받으며 정말 선으로 악을 이기고 갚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은 철저하게 준비하며 성실하게 사는 삶입니다. 지혜로운 삶은 거짓 증언을 하지 않고 사는 삶입니다. 지혜로운 삶은 선으로 악을 갚고 사는 삶인 줄 믿고 오늘도 귀하고 복되게 정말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지혜로운 삶은 철저하게 준비하고 성실하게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모든 일에 철저하게 준비하며 성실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거짓 증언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갚는 저희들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 삼백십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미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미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목회자를 위해서, 교학교 청년부 목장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늘 끊임없이 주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나라 민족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조국과 미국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정치, 경제, 안전 책임져 주시고 위정자들이 하나님 두려워하며 정치하게 하시고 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회개 역사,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먼저 있게 하여 주셔서 이 민족을, 나라를 변화시키는 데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 속에 나라 민족이 운행되게 하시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이 속히 하나님 종식이 되고 전쟁이 종식이 되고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피해 복구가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올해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자 라고 하며 가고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은혜를 가지고 갈 때 전도사역, 구제사역, 중보기도 사역을 위해서 날마다 힘쓰며 저희들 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말씀 증거하고 전달합니다. 영적 충만한 강건함 더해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귀한 성도님들 잘 섬기게 하시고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교학교 영령을 초등부 중고등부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모이게 하시고 모이게 힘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여서 주의 말씀을 배우고 성장하는 귀한 영혼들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써고 수고함에 사역하는 사역자들의 상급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준비할 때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의 청년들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믿음으로 말씀을 잘 자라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소망 가지고 직장을 가고 학업을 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넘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섯 목장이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망 합화 자비 예본 청년 목장을 세워주시고 목자 목녀를 세워주셔서 우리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아버지 하나님 목자 목녀 되게 하시고 속해 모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여서 간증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전도 대상 나눌 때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목자 목녀를 본받는 목원들 되게 하시고 목자 목녀 목원들 위해서 목원들 목자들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아름다운 모습 목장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 영혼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힘 주시고 권능 주셔서 모든 질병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성질 집사님, 손성질 집사님 항암치료 잘 받아서 완벽하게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방사선 치료를 하는 귀한 영혼도 있사오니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잘 이겨내서 완벽하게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를 놓고 날마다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적고 검문하고 초청하고 돌아보는 삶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계 방방곡곡에 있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구원받는 은혜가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탄자니아 김홍배 선교사님, 말라위 형광서 변희 선교사님, 그리스 박영란 선교사님, 아이티 강영미 선교사님, 캄보디아 김옥자 선교사님, 할렘 선교의 박신호 권사님, 한민자선교의 방해수 권사님을 세워주시고 교회 삼기 지원할 때 큰 은혜와 역사가 넘치게 하시고 필요한 것 날마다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넘치게 부어주셔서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보내고 후원하는 역할을 끝까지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지혜로운 삶을 살되 철저히 준비하며 성실하게 살고 거짓 증오를 하지 아니하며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아가기로 결단한 머리숙인 모든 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저녁 되시고요. 토요일날 새벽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